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가성비 넘치면서 정보 좋은 차량 안내해드리고자 촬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유튜브에 업로드되면 바로바로 계약이 되는 차량 중 한 대이기도 하죠. 바로 제 옆에 있는 현대자동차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 자동차 가져왔습니다. 그중 가장 인기 좋은 더 올뉴 G80 차량이고요. 정확한 등급과 스펙부터 말씀드려보도록 해볼게요. 더 올뉴 G80 삼 점 오 AWD 등급이기도 하고요. 이십 년 형식에 현재 키로수 다소 있는 매물입니다. 십오만 킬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니만큼 보다 더 가성비로 차량 안내해드릴 예정이고요. 단순 교체 한 건도 없는 무사고 차량인 것도 강조를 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십오만 킬로 차량이다 보니까 정말 저렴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삼천삼백만 원에 더 올뉴 G80 차량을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서둘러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인 블랙 바디의 G80, 너무나도 럭셔리한 비주얼을 갖고 있을 수 있겠죠. 그러면 간략하게 차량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하성현입니다. 가성비 넘치고 좋은 내용들의 차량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수료 없이 투명하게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에스케이엔카나 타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현저히 낮은 가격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제네시스 더 올뉴 G80 가솔린 삼 점 오 AWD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 년 유월에 출고된 이십이 년 형식이며 현재 키로수 십오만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키로수가 다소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보다 더 가성비로 삼천삼백만 원에 안내해드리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 단순 교체 한 건도 존재하지 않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지금 성능기록부 자료 보시게 되면요, 단순 교체 한 건도 없는 것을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뿐더러 해당 차량 보험 이력도 순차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용도 이력 없음, 거기에 일 인 신주 차량인 것을 강조시켜드리면서 내차 피해가 없음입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체 전혀 없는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해요. 또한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성비로 안내해드린 삼천삼백만 원이기 때문에 이 차량 그 부분을 안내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을 할부로 구매 예정인 분들도 분명히 있으시기 때문에 할부 관련 정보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 등급인 육 퍼센트 금리 기준으로 사십팔 개월부터 팔십사 개월까지 이자 포함된 월 납입 금액을 확인하시게 된다면 보다 더 정확한 할부 구매가 가능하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해당 G80 차량 외부, 내부 상품화 상태는 물론이고요. 옵션까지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겠습니다. G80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가장 잘 어울리는 색상 검정색 바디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전체적인 비주얼은 물론 상품화 작업도 굉장히 신경을 썼기 때문에 깔끔한 차량인 것을 안내해드릴 수 있겠네요. 라이트와 범퍼, 그릴, 본넷과 유리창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요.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앞모습의 G 팔십 차량의 앞모습을 보고 오셨습니다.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휠 기스 하나 없고요. 타이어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천천히 감상해주세요. 또한 이어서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면적이 넓은 만큼 또한 black body인 만큼 상품화 작업에 보다 더 신경을 썼습니다. 깔끔한 측면부도 뒤 휀다도 뒷 범퍼도 보여드릴 테니까요. 천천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후면부도 바로 줌업해서 안내해드리고자 해요. 뒷 유리창과 선텐, 트렁크 상단, 테일 램프가 들어가는 중단부와 하단부까지 전체적인 후면부 충분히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죠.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있는 차량인지라 이 부분도 꼼꼼하게 보여드리고자 하고요. 적재함도 굉장히 깔끔하고 널찍한 것도 이렇게 줌업해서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도어 안쪽도 보여드릴게요. 우선 도어 손잡이 쪽 바로 줌업해서 안내해드릴 예정인데요. 깔끔하고요. 메모리 시트와 윈도우 컨트롤러, 또한 하단에 있는 스피커까지 전체적인 도어 안쪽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내부 좌측도 한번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우선 송풍구와 차선 이탈 방지, auto stop off 기능과 파워 트렁크 옵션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도 눈에 띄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전체적인 일 열 시트 상태도 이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 보여드리고 있는데 십오만 킬로미터 탔습니다. 사용감이 있겠지만 이 정도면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고요. 전동 시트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도록 할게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동승석 시트 상태도 주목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시트 상태 너무나도 좋은 모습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운전석에서 동승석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walk-in device 옵션도 꼼꼼하게 안내를 해드리고자 하겠습니다. 이 열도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전체적인 이 열 도어 안쪽도 한번 싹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는 것도 보여드리면서요. 이 열 전체적인 내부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시트 상태도 동시에 보여드리고 있는데 깔끔하고 좋습니다. 적어도 이 열은 사용감이 없는 시트를 유지하고 있어요. 또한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옵션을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앞쪽을 보시게 되면 송풍구도 비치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이 열의 공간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깔끔하고 좋습니다. 다음으로 핸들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핸들 디자인도 굉장히 잘 빠졌고요. 전체적인 핸들 상태는 물론 우측 핸들 리모컨 버튼 보시게 되면 adaptive cruise control, 드라이브 관련 옵션도 확인이 가능한 핸들이기도 해요. 계기판 보게 되면 깔끔하죠? 실키로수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계기판도 천천히 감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관점을 바꿔서 센터 fascia를 보겠습니다. 최상단에 있는 디스플레이 창부터 확인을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우선 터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스크롤도 가능한 디스플레이 창이기 때문에 조작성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기도 하고요. 또한 이런 식으로 누르시게 되면 제네시스 커넥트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를 해드리고자 할게요. 원격 시동이 되는 옵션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옵션이기도 합니다. 후방 카메라 옵션과 전방과 후방 센서도 체크를 가능한 차량이기도 하겠죠.
아래는 송풍구도 깔끔하고요. 좌측에는 버튼 시동 스마트키, 또한 미디어 트립이나 공조해치 컨트롤러의 중단 센터 fascia trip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이 부분도 또 터치 형식이라서 깔끔하고요. 통풍 열선, 핸들 열선, 또한 센터터널 앞쪽 보시게 되면 휴대폰 무선 충전기 공간과 디스플레이 창 제어열선 제어 장치, 또한 하단에는 기어 변속기가 다이얼로 되어 있죠. 이런 것도 체크해드리고요. 우측에는 컵홀더나 스마트키, 주차 조향 장치 옵션도 눈에 띕니다. 전체적인 해당 G80 차량 정말 키로수에 대비해서 깔끔한 내부를 갖고 있기도 하죠. 상단을 보게 되면 빌트인 cam 패키지도 들어감에 따라서 블랙박스가 필요 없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제네시스 커넥트 옵션과 하이패스 옵션도 꼼꼼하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더 올뉴 G80 차량이었고요. 이제 나가서 다시 한번 정리시켜드리고자 할게요. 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더 올뉴 G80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려봤습니다. 스펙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자면 더 올뉴 G80 삼 점 오 AWD 등급이기도 하고요. 이십이 년 형식의 현재 십오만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초특급 가성비 삼천삼백만 원의 차량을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키로수가 정말 많아서 부담이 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삼천삼백만 원에 더 올뉴 G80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신 분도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차량 업로드를 하게 되었고요. 인기 좋은 블랙바디의 G80 차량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만 하셔도 정말 출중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가성비로 더 올뉴 G80 차량 보고 계신 분들 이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다시 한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관련 자료 확인해 주셔서 보다 더 정확한 중고차 구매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분 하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으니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저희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해당 G80 차량처럼 매일 가성비 좋고 좋은 정보의 차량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좋은 차량을 소개받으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